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 안규백 의원이 국방부 장관이 됐습니다. 오선 국회의원인데 국회의원 오래 하다가 장관이 되다 보니까 본인이 여전히 국회의원의 이 갑질이 몸에 배긴 것 같습니다. 자, 국감장에서 이런저런 질문을 하니까 갑자기 질문을 하는 국회의원 보고 아니 말이 좀 심하지 않느냐라고 하면서 시비를 붙다가, 자, 그래서 국방위원회 위원장이 아직도 장관은 국회의원인 줄 알고 있느냐, 이렇게 태도가 그게 뭐냐 이렇게 질책을 하니까 갑자기 꼬리를 내리는 이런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 자, 방위 출신이라고 해서 많은 비판을 받아왔습니다. 군은 그야말로 별들을 다스리고 그 밑에 또 계급, 철저하게 계급사회인데 군에서 이 방위 출신이라고 하면은 문관 출신입니다. 군인 출신도 아닙니다. 이러다 보니까 군 내부 조직을 잘 모르고 직제도 모르고, 그래서 군의 비상 상황에 대해서도 대응을 어떻게 할 것이냐, 자, 이런 많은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군의 안에 내부에 지금 최근 들어서 군의 사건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사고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군 사병들이 갑자기 숨지는 사고가 많이 생기고 있고, 자, 이게 북한에서 뭔가 조치를 취할 때 내용을 알고 그래서 지휘계통을 알고 즉각적으로 조치를 취해야 되는데, 이 안규백은 그야말로 민간인으로 오랫동안 있었다가 지금 우리나라가 문민 시대인데, 그래서 민간인이 국방부 장관 되는 것은 처음이었다고 합니다. 처음. 그러니까 국방부 장관은 그 분야는 아주 특별한 전문성이 요하는 이런 사람이 있어야 되는데, 방위 출신이 있다 보니까 이런 상황이 생기지 않을까 이렇게 보는데, 자, 국감에서 지금 지적받고
교관이 몇 명이나 돼요?
있는 장면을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드론이 얼마나 되냐 물으면 모릅니다. 드론에 있는 그 부대에 드론 그 운용할 수 있는 우리 군이 얼마나 되느냐, 이것도 모르고 저것도 모르고 물어보면 죄다 모릅니다. 그러니 지금 안규백에 대한 비판이 쏟아져 나오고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드론 교관이 몇 명이나 돼요?
제가 정확히 숫자는 제가 파악하고 있지 않습니다.
지금 드론 강사가 100명밖에 안 돼요. 2년 반 동안 50만을 만들어내겠다고 하는 게 수치적으로는 도저히 나올 수가 없어요.
이것은 개념의 정립이지 율곡 이 선생이 10만 명이 있어서 10만 양명설을 했겠습니까? 개념의 정립으로 보고 그걸 일일이 그 위조를 고집을 이야기할 수는 없는 거 아니겠습니까?
개념은 설정할 수 있을지 모르나 실질적으로 목표로 하는 구체적인 목표가 있어야지.
아유, 오늘 위원장님 질문 내용이 상당히 좀 그러시네.
왜 그렇습니까?
아니, 그렇지 않습니까? 지금 매번 질문하시는 저한테 질문하신 내용이.
그러면 그 수감받는 사람이 그 정도 대답을 안 합니까?
에? 지금
수감자가 지금 질의자한테 지금 따지러 덤빕니까?
따지는 게 아니죠.
아니,
지금도 국회의원이라고 판단하고 있어요? 국무위원으로 가 계신 겁니다. 정확하게 하시기 바랍니다. 지금 현재 드론 교관이 몇
<laughs> 안규백이가 그야말로 질문이 좀 거시기하네 뭐 이렇게 했다가 깨갱깽깽 하고 있는 소리입니다. 지금도 국회의원으로 알고 계십니까? 그러니까 국회의원으로 알고 있다는 말은 뭡니까? 국회의원이 갑질하는 자리라는 것을 지금 성일종 위원장이 깨닫게 해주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러니까 안규백이가 지금 그동안 국회에서 고함을 지르고 뭐 호통치고 하는 자리에 있다가 자, 국감의 피감기관의 장으로 와가지고 자, 이렇게 막 따지니까 본인이 모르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드론 교관이 몇 명인지도 모르고 앞으로 드론을 뭐 몇십만 명을 양성한다 그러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말아라 라고 성일종 위원장이 지적을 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니까 말이 막히니까 질문 내용이 좀 뭐 거시기하네, 말끝마다 지금 따지고 말끝마다 질책하고 있지 않냐 이러니까 성일종 위원장이 아주 불화살을 토해냈습니다. 그런데 지금도 국회의원으로 생각하고 있냐? 거기는 피감자, 말하자면 국감을 받는 기관의 장이다. 이렇게 말하니까 꼬리를 속 내리는 이런 상황입니다. 자, 이거를 보면 안규백이가 얼마나 갑갑한지 본인이 내가 국방부 장관 괜히 됐나 보다. 자, 이런 생각을 하지 않을까 이렇게 보입니다. 자, 뭐 이 지난번에도 인사청문회에서 나토가 회원국이 몇 명이냐, 자, 나토 사령관이 지금 누구냐 전혀 모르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걸 모르고 있는 사람이 국방같이 아주 전문화되고 그리고 신속하게 대응해두고 한번 실수하면은 절체절명의 타격을 입을 수 있는 자, 이런 중요한 자리에 국방부 장관이 갔다는 것 자체부터가 코미디고 넌센스다 하는 겁니다. 자, 거기다가 최근에 지금 비상계엄과 관련해서 비상계엄에 동조하지 않았던 그런 장병들에게는 뭔가 포상을 하고, 자, 비상계엄의 명령을 따라서 갔던 사람들은 줄줄이 지금 영장을 보내 구속을 시키거나 징계를 주는, 자, 이런 사태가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군을 뭐 개혁한다 이렇게 말하는데, 자, 저들이 말하는 개혁은 항상 장악입니다. 거꾸로 가고 있다, 반대로 가고 있다 이렇게 보입니다. 자, 지금 얼마 전에 주한미군 기지를 압수수색한 것에 대해서도 자, 미국과 협의할 사항이 전혀 아니다 이렇게 말했다가 또 소파 규정을 무시했다는 비판을 받고 있습니다. 자, 군사법원에 대한 국회 법사위 국정감사에 출석해가지고 한국군 공간에 대한 압수수색을 한 것이다. 특검인 한국군 공간에 대한 압수수색을 한 것이다. 이렇게 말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에 대해서 미국에서 지금 압수수색에 대한 항의 서한을 보내기도 했는데, 안규백은 이와 관련해서 입구와 출구만을 한미 양국군이 공동으로 사용하고 있는 내부에는 한국 측 공간과 미국 측 공간이 별도로 있다. 자, 압수수색은 한국 측 공간이기 때문에 굳이 미국에 통보할 일이 아니다. 이렇게 말했는데 이것 또한 틀렸다는 겁니다. 틀렸다.
자, 소파 조항에는 대한민국 정부는 미 합중국 군대의 주둔, 훈련, 관리를 위해서 필요한 시설과 구역의 출입, 그 주변의 접근을 제한하는데 협조해야 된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출입을 하는데도 협조를 해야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거 아무것도 모르고 있는 사람이 함부로 말을 하다가 주워 담을 수 없는 이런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것에 대해서. 자, 그래서 지금 안규백은 국방부 장관으로 가가지고 거기도 역시 방위 취급을 받고 있다. 모른다는 겁니다. 자, 이 군 장성들이 뭐 이 조직 편대가 어떻고 전방에 몇 사단이 있고 거기에 장군이 누구고 이걸 알고, 자, 육사 출신 같으면은 그 동기가 있고 선배가 있고 후배가 있고 또 본인이 그 거쳐왔기 때문에 야전사령관을 거쳐왔기 때문에 전방 지리도 쫙 아는데 방위가 그걸 알 리가 있겠습니까? 그러니 지금 유사 상황이 생기더라도 대응을 하지 못한다. 이런 지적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 지금 안규백은 국방에 무슨 중요한 상황이 생기거나 돌발적인 뭐 변수가 생기더라도 대처 능력이 있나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가지고 따지니까 왜 따지냐고, 아니 지금 너무 하신 거 아니냐고 요렇게 소리는 하고 있고, 그러다 보니까 망신만 당하고 있는 이런 국방부 장관. 그러니까 국방부는 철저하게 아시다시피 조직사입니다. 거기선 일병과 이병 또 상병과 병장 그 사이에 계급 하나가 아주 엄청난 차이를 가져옵니다. 그런데 방위 출신이 별 4개를 지휘하고 방위 출신이 군의 기라성 같은 장성들을 지휘하려니까 지휘 역량이 되지 않는다는 겁니다. 지휘 역량이. 그러니 지금 우왕좌왕 뭘 어떻게 해야 될지. 자, 그래서 오히려 거기서 따돌림을 당하고 있는 것 아닐까. 안규백이. 그래서 지금 안규백 본인도 크게 후회하고 있는 것 같아 하는 분위기가 역력히 읽혀지고 있는 대목들입니다. 성창경 TV였습니다.